신부는 둘 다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서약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성경책 위에 신랑 손을 얹고 신부 손을 얹으세요. 먼저 신랑에게 묻습니다. 신랑 이승용 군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다음 신부에게 묻습니다. 신부 이주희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신랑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의 도리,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큰 소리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이제 주례 선생님께서 두 사람의 혼인이 이루어졌음을 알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이승용 군과 신부 이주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십일일 주례 이세형.
다음은 신랑 신부님에게 결혼의 지침서가 될 주례 선생님의 주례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어, 저는 오늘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의 결혼식을 주례로서 인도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고 또 행복합니다. 우리 신랑 이승용 군은 제가 어려서, 어려서부터 많이 봐왔습니다. 정말 총명하고 성실한 성품에 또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정말 반듯한 젊은이로 성장하였습니다. 공부도 잘해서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연구기관의 하나인 한국해양과학기술연구원에서 미래사회의 중요한 해양자원과 또 해양환경 분야의 전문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아주 듬직하고 또 장래가 촉망되는 청년입니다. 또 신부 이주희 양은 어, 자상하신 부모님 슬하에서 잘 교육받고 자라서 지금은 어, 이제 장차 이 나라의 주인공이 될 어린 새싹들을 교육하고 양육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교사로 재직하고 있는 정말 아름답고 또 상냥하고 훌륭한 선생님이십니다. 이렇게 훌륭하고 장래가 촉망되는 신랑 신부에게 어, 이제 에, 이제 부부로서 정말 앞으로 살아나오는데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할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세 가지는 바로 어, 인정하고 배려하고 채워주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인정하라는 말은 서로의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라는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보니까 혼자서 외롭게 있는 것이 좀 보기 안 좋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하나 더 만들어서 서로 돕고 살게 해야 되겠구나 하고 한 사람을 더 만드셨습니다. 먼저 만든 사람이 여자고, 아, 남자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만든 사람이 여자입니다. 근데 에, 두 번째 사람을 만들면서 약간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생김새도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또 어, 가치관도 다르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다른 점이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신랑 신부는 물론 자라온 환경도 다르지만 원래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다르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서로의 생각과 삶의 방식의 차이, 이런 것을 인정하고 서로 받아들여서 그 다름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신랑 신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배려하라라는 말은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배려라는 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또 보살피는 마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려라는 말을 잘 뜯어보면 배자는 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배우자, 또 배필 할 때 배자입니다. 그리고 려라는 말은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배려란 남편이 아내를, 또 아내가 남편을 생각하는 마음의, 마음이라는 뜻에서 나온 말입니다. 아, 그래서 사실 가장 완전하게 배려가 행해져야 할 대상은 남편과 아내입니다. 아, 그래서 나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먼저 배우자를 생각하고 또 배우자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주는 온전한 배려를 실천하는 그런 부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채워주라라는 말은 서로의 단점과 또 부족한 점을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흔히 장점은 좋은 것이고 단점은 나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장점의 장자는 긴 장자죠. 단, 아, 단점의 단자는 짧을 단자고, 자, 긴 것은 모두 좋은 거고 짧은 건 나쁜 겁니까? 그렇지 않죠. 아, 우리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한 것, 그것 상대적인 겁니다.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그래서 어, 보기에 따라서는 단점도 우리가 얼마든지 장점이 될 수 있고 조금 부족하더라도 서로 도와주고 또 채워주면 얼마든지 장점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하나님이 사람, 어, 남자를 만드신 후에 서로 돕고 살게 하려고 다시 여자를 창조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어, 서로 돕는 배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돕는 배필이기 때문에 상대의 부족함을 도와서 단점을 장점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관계가 바로 부부관계입니다. 아무쪼록 두 사람은, 어, 두 사람 사이에 어려운 일이 발생할 때마다, 어, 서로 인정하고 또 배려하고 채워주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면서 항상 사랑과 기쁨이 차고 넘치는 아름다운 가정 이루시길 축복하면서 주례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결혼을 기원하며 삼일교회 고등부 졸업생 팀이 준비해 주신 축가가 있겠습니다.